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여기는 서울대입구에 있는 관객의 취향입니다. 봉천동에서 행운동으로 이사한 관객의 취향에는 스필버그의 말 출간을 기념해 작은 전시가 진행되고 있어요. 서점 한편에서 스필버그의 필모그래피를 정리한 인포그래픽 포스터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책에서 언급되는 영화 서른세 편의 연대기를 익숙한 장면들과 함께 따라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중 시선이 멈춘 영화가 있다면 옆에 놓인 질문카드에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 스필버그의 영화 여정은 그가 열두 살이던 천구백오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보이스카우트에서 만난 친구들에게 첫 영화를 보여주면서 시작되었죠. 영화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했던 청년 스필버그는 엉뚱한 일을 벌이기도 하는데요. 천구백육십칠 년 몰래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들어가 빈 사무실을 차지하고 얼마간 감독 흉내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후 영화 캐치 미 이프 유 캔에 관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했던 단 한 번의 사기극이었다고 고백하기도 하죠. 영화 만들기에 관해서라면 한계가 없던 스필버그의 도전 정신은 그를 할리우드 최정상 감독의 자리에 올려놓았고 우리에겐 잊을 수 없는 장면들을 선사했습니다. 이티, 죠스, 주라기 공원 등 영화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유년을 기억하게 하는 모험심 가득한 작품들이 그 예입니다. 스필버그의 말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영화들의 제작기 또한 엿볼 수 있습니다. 이티를 찍을 당시 스필버그는 아이들의 생생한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하기도 했죠. 언제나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는 순수한 소년인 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뮤지컬은 스필버그의 오랜 꿈이었는데요. 사십팔 년의 기나긴 여정을 담은 인터뷰집 스필버그의 말에도 종종 언급된답니다. 무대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브로드웨이 뮤지컬 같은 거요. 그리고 마침내 그 꿈을 실현한 감독은 리허설 도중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배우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었다고 행복한 고백을 털어놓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만의 독특한 상상력으로 세계 속에 잠재된 휴머니즘을 발견해내는 감독. 스필버그의 문장 하나를 이곳에 적어두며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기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들을 좋아해야만 하죠. 매우 중요한 문제예요. 만약 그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으면 아무리 기술적으로 영화가 월등하다고 해도 성공하지 못해요.